요즘 게임도 하고 영상 편집에 코딩까지 다 하려면 성능이 진짜 미쳐야죠. 그런데 문제는 가격도 같이 미쳐버린다는 겁니다. 만약 AMD 라이젠 7에 RTX 4060 그리고 144Hz 디스플레이까지 갖춘 괴물 노트북이 단돈 100만원대에 나온다면 믿으시겠어요? 오늘 소개할 레노버 LOQ 15ARP9은 가성비라는 말조차 부족하게 만드는 괴물 성능의 노트북입니다. 여러분의 시간 절약과 빠른 결정을 위해 제가 온라인을 뒤지고 뒤져서 오늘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할인 정보까지 찾아왔는데요. 현재 무려 역대가인 100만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데스크탑에 절대 밀리지 않는 엄청난 성능을 가진 최고의 레노버 노트북을 이렇게 놀라운 혜택과 함께 내 손안에 넣을 수 있는 기회라니, 이건 정말 무조건 구매해야 하는 최고의 타이밍입니다. 쿠팡은 할인율이 매일 달라지는 거 아시죠? 지금은 무엇보다 스피드가 생명입니다. 예고 없이 할인이 종료되거나 다른 사람이 먼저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영상 아래와 더보기의 제품 링크를 클릭하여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기회를 무조건 잡으세요. 가격이 더 내려가지 않을까 하고 잠깐이라도 고민하는 순간 여러분은 땅을 치고 후회하실 겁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이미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레노버 LOQ 15ARP9은 현재 와우 할인을 13만원이나 하고 있으며 여기에 쿠폰 할인 58,450원과 마지막으로 카드 할인까지 10만원이나 더 추가로 적용받아 무려 101만 550원이라는 역대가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130만원 가까이 하는 고성능 게이밍 노트북을 단돈 100만원 가성비 금액으로 구매할 수 있는 완전 울트라급 초대박 할인 꿀정보. 남들 모르게 무려 29만원 가까이 할인받을 수 있는 이 엄청난 기회를 정말 놓치실 건가요? 가격이 또 오르기 전에 영상 아래와 더보기의 제품 링크를 클릭하여 아직 할인 중인지 지금 바로 확인해보시고 다른 사람이 구매하기 전에 먼저 빠르게 선점하세요. 그럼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레노버 LOQ 15ARP9은 어떤 제품일까요? 프리미엄 노트북을 위한 강력한 프로세서인 AMD 라이젠 7이 탑재되어 있으며 그래픽카드는 게이머를 위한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를 선사하는 지포스 RTX 4060으로 실물과 같은 가상 세계를 가능하게 해줍니다. 또한 램은 12기가이며 탈착이 가능해서 업그레이드도 가능합니다. SSD도 512기가가 탑재되어 있지만 슬롯이 2개가 있어서 1개 추가 장착이 가능합니다. 디스플레이는 39.6cm의 FHD로 어떤 상황에서도 선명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또한 144Hz의 고주사율로 빠른 속도로 움직이는 게임에서 화면 delay 없이 부드럽고 선명한 화면 전환을 보여줍니다. IPS 디스플레이도 탑재되어 있어 어느 각도에서도 왜곡 현상 없이 깨끗한 화면으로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여기에 G-Sync와 non-Optimus 기능까지 지원합니다. 게이밍 노트북이라도 이제는 디자인까지 챙겨야 하겠죠? 강력한 내구성은 물론 슬림하면서도 세련된 스타일로 깔끔한 외관을 보여줍니다. 우측과 후면에 다양하게 포트가 구성되어 있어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레노버 특유의 라운드 키캡으로 매우 우수한 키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숫자 키패드와 방향키가 풀 사이즈로 들어가 있어 메이플 스토리 같은 게임을 할 때 매우 좋습니다. 무엇보다 팬 소음은 최소화하고 발열을 효율적으로 컨트롤하는 첨단 냉각 솔루션을 통해 장시간 고사양 게임 플레이에도 문제없습니다. 이 밖에도 더 많은 장점들이 있지만 다 말하자면 끝이 없기 때문에 영상 아래와 더보기의 제품 링크를 클릭하여 더 많은 정보를 만나보세요. 혹시 구매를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레노버 LOQ 제품 말고는 가격 대비 이만큼 사양 좋은 노트북은 아마 찾지 못하실 겁니다. 실제 사용하면 만족도가 더 높은 레노버 노트북을 역대급으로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를 절대 놓치시지 않길 바랍니다. 이건 무조건 망설이는 게 손해죠. 혹시나 지금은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영상 아래와 더보기의 제품 링크를 클릭하여 확인해보시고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다른 사람들이 나보다 더 빠르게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지금 당장 서두르시기 바랍니다. 시간을 아끼면서 남들보다 더 현명하게 쇼핑하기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스마트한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